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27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4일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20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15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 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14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은 사공들의 은밀한 계획입니다. 계속적으로 알렉산드리아호는 유라굴로의 광풍을 만나서 지금 바다 한가운데 지금 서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지금 이들은 바다 한가운데서 오늘 말씀에 나와 있죠. 14일 동안이나 표류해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공동체들이, 이 공동체가 하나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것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공동체가 하나가 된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저는 끝까지 함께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안에 많은 의미들이 내포되어 있을 거예요. 한두 사람이 아니고요, 여러 명이 한 배에 타서 언제 도착할지도 모르는 그러한 여정들을 그 목적지까지 끝까지 함께한다는 것 사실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다 보면요, 다른 길이 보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들이 유라굴로를 만난 것도 다른 길이 보여서 만난 거죠. 원래는 그들은 잠시 멈추고 겨울을 지내고 다시 출발하기로 했었습니다. 그러나 바람이 서서히 불어오는 것을 보고 지금 다른 길로 향했던 거예요.
가다 보면 서로의 생각도 다르기도 하죠. 이 길로 가는 것이 빠른가? 아, 저쪽 길이 빠른가? 아, 저 길이 더 좋아 보이지? 저 방법이 더 좋겠구나 라는 여러 가지 생각도 들고요. 그러다 보면 서로의 의견들이 충돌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오해도 생기고 때로는 다툼도 생길 수 있겠죠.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알렉산드리아의 이 배가 우리 함께하는 교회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더 넓게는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뿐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교회, 모든 신앙의 공동체에도 해당이 되는 말씀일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볼 텐데요. 27절 하반절부터 30절 상반절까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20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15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아멘. 자, 사공들이 도망갈 계획을 세웁니다. 딱 보니까 지금 육지가 가까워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의 깊이도 그들이 한번 재봅니다. 물의 깊이도. 그랬더니 물의 깊이가요, 한번 재보고 또 재보니까 점점 줄어들어요. 아, 이제 곧 육지가 도착하겠구나. 뭐 앞이 보이겠습니까? 뭐 비바람이 몰아치고 태풍이 몰아치고 막 그런 상황 속에서 이들은 지금 배 밑에서 뭐라는 거예요? 도망갈 계획을 세우고 물의 깊이를 재고. 그래서 이들이 세운 계획이 뭐냐? 닻을 내리고요, 날이 새기까지를 기다렸다가 몰래 도망치는 겁니다. 이들의 계획, 이게 사공들의 계획이에요. 여러분, 이 모습이 하나 되는 공동체의 모습이 맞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공들이 배를 버리고 도망간다. 저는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목사가 성경책을 놓고 세상으로 나아간다는 거랑 똑같다고 저는 봅니다. 분명 성도들이 모든 신앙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세상으로 나아가고 각자의 그 환경으로 걸어가는 것, 저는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이 배의 사공들이 몇 명이나 되었을까요? 이 배에 지금 200명이 넘는 사람들이 타고 있었지만 사공들은 아마도 배의 크기로 봤을 때 적어도 한 수십 명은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배 밑에서 노을 저으면서, 이때는 모터가 있었겠습니까? 다 노를 저어서 가는 거예요. 노로 저어서 바다의 상황들을 계속 주시하면서 살피게 된 겁니다. 그리고 육지가 좀 가까워지자 사공들끼리 똘똘 뭉치기 시작합니다. 사공들끼리만.
수심이 낮아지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혹여나 수심이 낮아지면 암초에 걸리기라도 하면 우리가 큰일이니까 우리가 그 전에 닻을 내리고 있다가 조금 잠잠해지고 그리고 해가 밝으면 우리가 도망갑시다. 우리끼리 살아남아야 됩니다. 우리라도 살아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지금 사공들끼리 의견을 모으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사공들의 행동이 옳은가요? 아니면 좀 그른가요? 지금 이 사공들의 상황을 봤을 때 이들이 무엇을 놓쳤고 이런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자, 첫 번째는 이렇다고 저는 생각해요. 사공들이 지금의 이 상황을 선장에게 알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들 스스로 생각하고 그들 스스로 판단했어요. 이미 이들은 상황 파악이 끝났습니다. 이미 그들 스스로는. 그래서 29절에 이들은 닻 넷을 내렸다는 거예요. 닻 넷을. 그러니까 배가 닻을요 4개나 내리는 데 있어서 선장이 이 사실을 모르고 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말도. 수심이 얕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암초에 언제 걸릴지도 모르는 이런 위험한 상황 속에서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있어요. 아무에게도. 더 정확하게는 이미 도망가기에 자기들이 마음을 먹었죠. 우리들만 도망가면 되라는 아주 그들의 마음에 똘똘 뭉쳤기 때문에 선장에게 알릴 필요도 없었던 겁니다. 굳이. 두 번째, 이들은요 안심하고 기다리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들은 바울이 분명 배 한가운데 서서 외쳤습니다. 말씀하신 그대로 될 것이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중에 아무도 단 한 명도 생명을 잃을 자가 없으니 안심하십시오. 이렇게 목이 터져라 가며 그들에게 외쳤지만 그들은 바울의 귀에 바울의 말을 전혀 귀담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기다리지 못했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장면을 묵상하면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 시대의 성도들이 가장 많이 상처를 받고 교회를 떠나는 그 이유 중 하나가 저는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해요. 소통. 소통의 문제. 소통은 여러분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이것은 일방적인 건 뭐냐? 통보예요. 통보. 지금 만약에 날이 새고 이들이 배를 다 남겨놓고 자기들끼리 떠나죠. 통보가 되는 거죠. 통보가. 하지만 소통이라는 것은 서로에게 상호작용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서로에게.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는 항상 어느 곳에서 사람이 모이는 곳에는 소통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소통이. 누구는요 한쪽에서 우리 중 단 한 사람도 목숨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한 명도 생명에 지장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심하십시오 라고 외치는 반면에 누구는요 나만 살겠다고 지금 똘똘 뭉쳐서 닻을 몰래 내리고 날이 새면 도망갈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안에서도 이미 지금 갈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이 안에서도.
여러분, 한 배에, 같은 배에 여러 사람이 올라탔지만 이렇게 사람의 마음이 다른 겁니다. 이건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들이. 이들뿐만이겠습니까? 사공들의 문제가 이렇게 수면 위로 지금 드러났을 뿐이지요. 사실 이 배에 있는 이 200명의 이상의 사람들의 각자의 생각과 견해들은 다 달랐을 거예요. 다 달랐을 거예요. 누구의 소리가 좀 더 높았으니까 그게 수면 위로 올라왔을 뿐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우리 함께하는 교회의 이 배에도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으리란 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늘 성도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 늘 혼자 생각하지 마시고 혼자 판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말씀도 해주시고 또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럴 때 여러분 묵인하지 마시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고 조율하고 맞춰가면서 그렇게 소통하는 것, 그것이 저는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로의 달랐던 생각들이 많아요. 우리 중에서도 우리 한 20명, 25명 정도의 인원이 되는데요. 다 똑같은 생각을 합니까? 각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지만도요, 말씀을 적용하는 게 이미 다 각자 달라요. 그렇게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의 다름을요, 틀리다라고 보는 게 아니고 다르다고 보는 거예요. 먼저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이것을 우리 안에서 조율해 나갈 것인가. 이것이 여러분 건강한 생각이겠죠. 앞으로 우리가 서로의 달랐던 생각도 있어요. 서로의 힘이 되지 못하는 부분도 있어요. 이런 모든 것들요, 하나로 모아가는 것, 하나로 모으고 소통하는 것이 우리가 앞으로 걸어가야 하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런 무작정 도망치려고만 하면요, 그런 생각만 갖고 있으면요, 그 순간부터는요 모든 것이 부정적으로 보입니다. 부정적으로 보여요. 굳이 내가 왜 안심해야 돼? 나만 가서 그냥 내가 지금 나만 살겠다고 나만 살면 되는데, 그냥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게 돼요. 공동체가 아니에요. 그때부터는 어때요? 나 자신에게만 집중하게 되는 겁니다. 나 자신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요, 로마서 8장 28절. 자, 한번 PPT 없습니다. 한번 우리 외워볼까요? 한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곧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아멘. 네, 이 말씀은 필수적으로 함께하는교회 성도님들은 외우셔야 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던 정말 이 말씀만큼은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끝까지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적용하냐? 이 말씀 그대로 되리라. 이 말씀 그대로 되리라 라고 믿고 나가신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자, 또 오늘 중요한 한 구절이 있는데요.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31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아멘. 자, 사공들이 이제 도망을 치려고 해요. 도망을 치려고 하는데요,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미 날이 샜다는 거예요. 이미 날이 새고 이제 도망갈 계획을 지금 딱 실천하고 있는 거예요. 거룻배라는 것은 큰 배에는 우리 타이타닉 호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옆에 이렇게 구명정들이 있어요. 작은 배들로 인해서 탈출할 수 있는 뭔가 혹여나 문제가 있으면 그 구명정이 거룻배입니다. 거룻배. 자, 이때 이들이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게 되는 이때에 바울이 백부장의 군인들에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다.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참 중요한 말씀. 왜 이 말씀이 중요하냐면요, 만약 사공들이 구명정을 타고요, 이 거룻배를 타고 배를 떠나는 순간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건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깨지게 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저도 처음에는 이 말씀이 잘 묵상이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말이 참 그래요. 왜냐하면 이 말씀에서 저 사람들이 나가는 그 사공들이 구원받지 못할 거야. 우리만 구원받을 수 있어. 일방적인 생각은 그렇지 않습니까? 일반적인 생각은 구명정, 하나님이 우리 보호해 주신다고 했으니까 이 배를 떠나지만 않으면 우리 안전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거예요. 그리고 저들이 구명정을 타고 또 도망갔으니 저들의 생명은 이제 보장할 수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맞는 그냥 보편적인 이야기인데요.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도 배에 있지 않으면 너희가, 이 너희가 누군지 아십니까? 사공들이 아니에요. 백부장과 이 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 이야기하는 거야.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다. 저들 때문에 너희들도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사공들이 자기들만 살겠다고 지금 이 거룻배를 타고 넘어가는 순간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깨지게 되는 거예요. 그 사공들 때문에요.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 아무도 생명을 잃지 않을 것이다, 안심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공들이 이를 참지 못하고 섣불리 행동하는 순간 하나님의 약속은 깨집니다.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우리가 늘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항상 주의하고 또 주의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로 인해서 공동체가 깨질 수 있겠구나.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 우리가 늘 지금까지 상처를 많이 받고, 저도 뭐 수많은 목회자들 뭐 보면서 너무나도 가슴 아플 때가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생각해요. 저들의 잘못이 있기 때문에 내가 다른 곳으로 가면 되는구나. 내가 더 좋은 곳으로 가서 안전한 곳에서 푸른 초장에서 내가 정말 즐겁게 신앙생활하면 되는구나. 이렇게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데요. 이러한 문제도 있을 수 있어요. 나로 인해서 그 공동체가 깨질 수도 있겠구나. 깨질 수도 있겠구나. 저도 마찬가지요. 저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그러면 안 되겠지만 제가 사공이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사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 중 누군가도 사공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도. 사공이 될 때는 나 혼자 안전해야지, 나 혼자 어떻게든 살아야지, 나 혼자 어떻게든 살아남아야지 라고 우리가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공이 떠나는 순간요, 그 배는 더 이상 앞으로 전진할 수 없습니다. 단 1m도 전진할 수 없습니다. 누가 노를 젓겠습니까? 누가? 32절의 말씀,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 버리니라. 아멘. 아예 차단시켜버려요. 사공들 때문에요, 나중에 혹여나 일어날 구명 정도 지금 이들은 바다에 흘려보내게 된 겁니다. 흘려보내게. 사공들이 그렇게 도망을 치려는 순간 군인들이 거룻배를 잘라 끊어버려요. 아무도 거기에 탈출하지 못할 수, 아무도 도망가지 못하게 끊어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같은 마음을 품고 한 배를 타서 함께 항해하기로 결단했다면 우리에게 거룻배는 불필요한 요소입니다. 오히려 괜히 거룻배가 있다고요, 언제든지 조금만 무슨 일이 있으면 그 배를 타고 내가 떠나면 돼. 나 탈출할 수 있어. 다른 곳으로 갈 수 있어. 나만 행복하면 돼. 라는 생각, 여러분 건강한 생각이 아니에요. 지금 사공들은 현재 상황을 선장에게 알리고 또 백부장에게도 알려서 어떻게끔 지금 이 상황을 우리가 잘 헤쳐나갈 수 있는지 그렇게 지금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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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하나로 지금 모을 때입니다. 그래도 지금 부족할 때예요. 지금 혹여나 여러분 앞으로 사공들의 마음과 같이 내 마음에도 이러한 마음들, 거룻배를 혹여나 타고 나가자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찾아온다면 오늘 말씀과 같이 여러분 거룻배를 완전히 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완전히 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거룻배를 떼어버립시다. 네, 거룻배를 떼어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 우리 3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14일인즉. 아멘. 14일 동안 이들은요 아무것도 먹지 않습니다. 14일 동안 우리 금식하시는 분들도 아마 있으실 텐데 얼마나 힘듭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공동 번역에서는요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들은 마음을 졸이며 아무것도 먹지 않고 굶어왔습니다. 네. 아주 쉽고 좀 더 그때의 상황에 근접하게 지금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들이 왜 2주간 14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을까요? 공동 번역처럼 마음을 졸이며 아무것도 먹지 않았을 수 있고요. 초조하고 또 불안하고 또 어쩌면 먹고 싶어도 먹을 수 없는 상태였을 수도 있어요. 좀 더 정확하게는요, 34절의 말씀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34절 읽어볼까요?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아멘. 자, 바울이 음식 먹기를 권합니다. 뭐라고 말하며 음식을 권하냐? 너희의 구원을 위하여 라고 말하며 지금 음식을 권하고 있어요. 바울이 왜 이렇게 말했을까? 20절의 말씀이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자, 지금 이들의 심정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그들은 지금 살고자 하는 마음이 없어요. 우리는 어차피 다 죽게 될 거야 라는 마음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음식이 들어가겠습니까? 그렇게 그들이 14일 동안 식음을 전폐하면서 좌절에 빠져 있을 때, 즉 구원의 여망까지 다 내려놓고 있을 때 바울이 떡을 가져와서 그들 한가운데 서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 구원의 여망을 다 잃어버린 자들에게 그 앞에 나와서 떡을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35절, 36절입니다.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아멘. 자, 분명한 사실은요, 지금 아무리 광풍이 지금 불어온다 할지라도 이들이 먹을 거리가 없어서 먹지 못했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먹을 수 있었어요. 먹을 거리들이 많았습니다. 충분히 먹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들이 구원의 여망을 잃어버렸기에 지금 자포자기한 심경인 거예요. 식음을 전폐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바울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떡을 떼어 사람들에게 나눠줍니다. 저는 이 기도가 사람을 살리는 기도라고 믿습니다.
이들은 이 순간 다시 한번 바울을 주목했을 거예요. 저자가 누군가? 저자가 누군데 떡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기도하고 떡을 나눠 먹자고 이야기하는가? 열흘 전 저 사람은 우리 가운데 서서 이상한 소리를 하고 하나님이 뭐 자신에게 말한 뭐 말이 있대. 그러면서 그대로 될 것이래 라고 막 그대로 되리라고 그것을 믿으라고 우리에게 막 이야기했던 그 사람이 다시 열흘이 지난 후에 다시 우리에게 많은 구원과 희망의 그 구원과 희망의 여망까지 잃고 포기했던 많은 이들이요, 이제 바울의 기도에 하나둘씩 귀를 기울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둘씩. 바울의 기도를 들으며 축사한 떡을 떼어서 이들이 나눠 먹기 시작했어요. 나눠 먹기 시작했어요. 사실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지금까지 이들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지 못했던 겁니다. 그렇게 안심해라. 하나님이 아무도 너희들 생명에 지장이 없을 것이다. 이 말이 뭐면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다라는 이야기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것이다라는 말씀에 그들은 하나님이 우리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지 못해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 바울의 하나님이 아니라요, 이제는 우리 하나님이 된 거예요. 이 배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이 된 거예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주시며 좌절이 희망으로, 그리고 절망과 불안이 평안과 안전함으로 그들에게 다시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너무나도 감사하죠. 여러분, 이것은 단 한 명도 생명을 잃지 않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이십니다. 구원의 여망을 잃어버리고 좌절하고 지쳐 쓰러져 있는 그 모든 영혼들에게 하나님은요, 구원의 그 손길을 직접 내밀어 주신 거예요. 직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지금 이들과 같이 우리가 유라굴로의 이 한 가운데 서서 어떻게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할지, 때로는 거룻배를 타고 언제 나가야 할지 몰라 방황하기도 하고 시험 들기도 하고 포기하고 좌절해서 아예 식음을 전폐하면서 모든 것을 다 그냥 내려놔야지 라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될지도 여러분 몰라요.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이것만큼은 영원 불변합니다. 변하지 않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단 한 명의 영혼이라도 끝까지 하나님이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이 배에 있는 사람들 다 살을 것이다.
그래서 사공들은 다른 마음을 얻고 있어요. 다른 마음. 이번 한 주간은 우리가 더욱 공동체에 대해서 생각하고요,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나는 어떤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는지, 이 공동체가 혹여나 나 때문에 이 공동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생각도 분명히 우리가 하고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서 공동체를 위해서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어떻게 하고 있는가, 나의 역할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어떻게 앞으로 더욱 안전하고 또 돈독한 신앙으로 하나가 되는 그러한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 깊이 한번 적용시켜 보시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